안녕하세요. 글로벌셀러 스테비입니다. 오늘 제가 사실 지금 거제도에 와 있어요. 힐링을 목적으로 <laughs> 여행을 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바닷가를 배경으로 찍고 있는데요. 저와 같이 좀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느 정도 무거운 마음을 좀 내려놓고 이렇게 좀 재충전하는 시간을 갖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바다를 배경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음질이 좀 떨어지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라이브 방송을 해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판매가 좀 저조하거나 아예 이루어지지 않거나 이런 부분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팁을 하나 드리려고 배경 좋은 데서 <laughs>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상품을 어느 정도 일단 등록을 했는지를 먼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미 자리를 잡으신 분들은 대부분 보셔서 아시지만 보통 1년 정도 이제 하신 셀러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정말 특출나신 분들이 2, 3개월 만에 이제 샵이 뜨고 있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제 우리 같이 초반에 시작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의기소침해지고 좀 비교되고 경쟁을 하게 되면 좀 지치게 되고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은 꾸준하게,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잘 나가는 샵을 안 볼 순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보고 배워야 되기 때문에 잘 나가는 상품들이 어떤 건지 파악도 해봐야 되고, 그들은 어떤 카테고리들을 갖고 있는지, 전문 샵인지 잡다몰인지 이런 걸 또 봐야 되니까 아예 안 볼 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긴 보되 그들이 판매량과 유입량, 리뷰수 이런 거에 우리가 비교를 하면서 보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목표를 작게부터 시작을 해보는 거죠. 내가 사실 부업으로 100만 원, 500만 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런 목표가 아니고 그냥 상품을 100개 올려봐야겠다, 50개 올려봐야겠다, 200개 올려봐야겠다, 이거에 초점을 한번 맞춰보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꾸준히 일단 올리고 나면 분명히 판매가 일어납니다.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판매가 안 일어났다, 그런 거면 이제 살짝 내 샵에 문제점이 있는 거죠. 그럴 때는 두 번째, 샵 세팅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카테고리가 제대로 잘 나뉘어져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일단은 쇼피 같은 경우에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샵이 인터넷을 통해서 구매가 일어나는 것보다도 핸드폰을 통해서 구매가 대부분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내 샵을 핸드폰으로 해서 한번 보는 거예요. 남들이 내 고객 입장에서 내 샵을 봤을 때 어떤 부분이 좀 내가 생각했을 때 그런 상품 있잖아요. 내가 이 상품은 좀 팔릴 것 같아 해서 올렸던 상품들. 아, 이거는 내가 제일 저렴한데 왜 나 검색이 안 되지? 막 이런 상품들 있잖아요. 그런 상품들을 제일 처음에 보이도록 포진을 시켜놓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눈에 띄는 상품들을 좀 이렇게 내 샵에 들어왔을 때 눈에 딱 띄는 곳에 이렇게 배치를 해두는 그런 전략을 또 이렇게 샵 꾸미기를 통해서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 상품이 남들이 봤을 때 내 상품 상세 페이지가 잘 꾸며져 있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죠. 근데 제가 조만간 캔바를 통해서 내 상품의 사진을 제대로 등록하는, 이쁘게 꾸며서 등록하는 방법을 공유할 겁니다. 그러면 포토샵을 못했던 분들도 이제 앞으로는 나도 내 사진을 예쁘게 포토샵 꾸미는 것처럼 꾸밀 수가 있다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볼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내 샵의 물건들을 브랜드화 해보는 거예요. 로고도 넣고 나름 거기다가 글씨도 예쁘게 만들어서 빅 세일 이런 식으로 거기다 이렇게 꽝 도장 박듯이 찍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죠. 그리고 좀 프레임을 좀 생각, 그러니까 나의 생각의 틀을 조금 바꿔보는 방법을 하나 추천해드립니다. 요즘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정다르크님이 추천해주신 프레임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 책을 보면서 생각했던 게 펩시콜라 아시죠? 우리가 코카콜라랑 펩시콜라가 있는데 펩시콜라가 예전에 한번 이 코카콜라를 이겼던 적이 있대요. 판매량을. 근데 펩시콜라가 그래서 뭘 그때 바꿨냐면 항상 코카콜라보다 병의 디자인이 이쁘지 않아서 코카콜라한테 판매량이 뒤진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병 그 디자인을 엄청 돈을 투자해가지고 병 디자인 바꾸는 데만 계속 매진한 거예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있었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하지만 그 사장님이 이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펩시콜라를 선택하지 않는 이유는 단순했어요. 그냥 집어지는 콜라를 아무거나 집고 사오면 그냥 그거를 그냥 집에 가져오면 그냥 끝이라는 거예요. 펩시를 고르던 콜라를 고르던 내가 선호해서 골랐다기보다는 그냥 집고서 나가면 그냥 생각 없이 먹게 되는 거다. 이런 통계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펩시가 생각한 게 뭐냐면, 아, 이제는 병 디자인으로 승부할 게 아니고 내가 내 콜라, 그러니까 내 브랜드가 손에 잘 집힐 수 있게끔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자. 그래서 뭘 선택했냐면 콜라보다 용량을 더한 그 펩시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패키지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손이 잡힐 수 있는 그런 패키지를 통해서 펩시를 더 많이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래서 결과가 어땠냐? 네, 지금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콜라의 판매량을 처음으로 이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가격이 저렴한 거에 내가 혹시 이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건 아닌 그룹은 당연히 가격이 저렴해야 판매가 되는 그룹이 있을 수가 있어요. 무조건 나는 싸야 돼 이런 그룹이 물론 있죠. 근데 틀을 깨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타겟으로 한번 그런 프레임을 짜고 꼭 이거를 사야만 하는 그런 상품들을 찾기는 어렵죠. 그렇지만 꼭 굳이 저렴하게만 꼭 팔아야 되는 그런 고정관념에서 좀 벗어나서 다른 경쟁력을 한번 연구를 해봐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영상에도 <laughs> 말씀드렸듯이 정말 사람들이 아 이거 어려워 이래서 판매 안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판매가 정말 잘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예로 제가 물티슈 사건 <laughs> 예, 말씀드렸어요. 역마진이 났던 물티슈 사건. 예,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이런 상품이 갑자기 자다가 번뜩 생각난다는 게 아니에요. 상품을 꾸준히 올리다 보면, 그리고 계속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하다 보면 생각이 나는 거지, 갑자기 어느 날 길 가다가 생각나거나 갑자기 자다가 일어나서 생각나거나 꿈에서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품을 꾸준히 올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전달해드리고 싶은 내용들을 모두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편집도 매끄럽지 않을 거라 예상이 듭니다. 하지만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배경 너무 좋죠? <laughs>